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구 장 삼십오 절에서 삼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모든 성과 촌에 두루 다니사 저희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무리를 보시고 민망히 여기시니 이는 저희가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유리함이라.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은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어 주소서 하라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서로에게 평강의 복을 기원하는 마음으로 샬롬 인사 나누시기 바랍니다. 샬롬, 샬롬. 오늘이 며칠인지 아십니까? 오늘이 삼월 일일입니다. 아, 달이 바뀌었어요. 벌써 두 달이 지났습니다. 정말 시간이 살같이 날아가는 것 같습니다. 어, 정말 새해 정월 초하루를 맞이하는 것이 바로 얼마 전 같은데 벌써 두 달이 지나갔습니다. 이렇게 한 세 번만 하면 뭐가 되는 거예요? 세 번만 하면 팔월 달이 됩니다. 팔월 달에 무슨 일이 벌어지죠? 우리가 새 성전 입당을 우리가 꿈꾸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아, 삼월 이십일, 이번 달 이십일 날 아, 씨유피, 예, 그러니까 Conditional Use Permit이라고 해서 학교를 교회로 변경하는 아, 예, 변경 허가를 얻기 위한 hearing이 있습니다. 공청회가 삼월 이십일 날 열립니다. 그 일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순조롭게 잘 진행이 될 수 있도록 계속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삼월 일일 하면 뭐가 생각이 나세요? 삼일절. 오늘이 삼일절 몇 주년인지 아십니까? 예, 벌써 그것을 딱 계산해가지고 알고 계신 분들이 계신 것 같습니다. 구십사 주년, 삼일절이 거의 백 주년이 가까이 오고 있습니다. 어, 삼일절하고 팔일오 사이에 몇 년이 게재되는지 혹시 생각해 보셨어요? 천구백십구 년에 삼일절이 있었고 천구백사십오 년에 팔일오 광복이 있었으니까 한 이십육 년 시간의 간격이 있습니다. 삼일절이 있었기에 팔일오가 있을 수 있었다. 그렇게 말할 수 있지 않겠는가 생각해 봅니다. 분명 조국의 광복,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죠. 네, 삼일절이 없었다면 그 광복의 은혜를 받을 수 있는 그릇을 준비하지 못하지 않았겠는가.
교회도 마찬가지죠. 교회가 부흥하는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단지 수적으로 팽창되는 것 말고 우리 심령이 새롭게 되고 우리 인격이 성숙해 되고 그리고 우리 인격과 삶에 진정한 변화가 이루어지는 것이 촉매제가 되어서 교회가 양쪽으로도 크게 성장하는 이 부흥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입니다. 근데 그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를 받아들일 수 있는 그릇을 준비해야 되죠. 그 그릇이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기도의 그릇입니다. 그래서 하박국 선지자는 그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주여, 주는 주의 일을 부흥케 하옵소서. 이 수년 내에 이루어 주시옵소서. 진노 중이라도 긍휼을 잊지 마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는 선지자가 있었기 때문에 이스라엘 나라의 부흥의 역사가 이루어졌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 시대에 놀라운 새로운 교회 운동을 일으키시고 그리고 우리 심령 삶 교회를 부흥시키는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를 하나님께서 곧 이루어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는 기도의 그릇을 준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금요일이어서 금요 성경 공부가 저녁 일곱 시 반에 있는데 오늘은 조직신학 시리즈의 마지막 시간, 마지막 시간이기 때문에 주제도 뭐겠습니까? 종말론. 그래서 지금까지 참석 못하신 분들도 유종의 미를 거두시기를 바랍니다. 아, 금요 성경 공부가 끝나면 우리 합심 기도의 시간이 있어요. 금요 찬양 기도회가 한 시간 동안 진행이 됩니다. 함께 오셔서 교회를 위해서, 자신을 위해서, 이웃을 위해서 합심해서 기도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자녀들이 아와나 프로그램도 일곱 시 반부터 두 시간 진행이 됩니다. 오늘 본 말씀 마태복음 구 장 삼십오 절 같이 읽겠습니다. 삼십오 절 말씀 시작. 예수께서 모든 성과 촌에 두루 다니사 저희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우리 주님의 삼중 사역이 이 말씀에 나와요. 어제는 우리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의 특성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핵심적인 그 사역의 특성은 한마디로 뭐라고 할 수 있을까요? 긍휼이죠. 긍휼.
그런데 주님이 그 사역이 실제로 어, 진행되고 전개될 때 주님은 세 가지 사역에 집중하셨습니다. 자, 삼십오 절에 세 가지 동사로 우리 주님의 사역을 한번 발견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님이 삼중사역. 첫째로 뭐라고요? 가르치시며, 둘째로 뭐라고요? 전파하시며, 셋째로 뭐라고요? 고치시니라. 정말 여러분 정확하게 파악을 하고 계시군요. 예수 그리스도는 이 세상에 오셔서 그 세 가지 사역을 하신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시는 사역, 그리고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는 사역, 그리고 모든 병과 약한 것을 고치시는 사역. 가르치시며 전파하시며 고치시니라. 가르치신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구원의 경륜을 가르치셔서 그 말씀으로 우리를 세우시는 사역을 하신 거죠. 전파하시며, 그것은 믿지 않는 불신자들에게, 아직도 하나님의 통치를 받지 않는 하나님 나라가 그 심령과 삶 속에 도래하지 않은 자들에게 천국 복음을 전파하셔서 그들을 하나님의 백성들로 삼으시는 사역이었습니다. 그럼 믿는 자든지 믿지 않는 자든지 이 세상에 육체를 가지고 사는 날 동안 병에 걸리고 약해지고 고통 속에 빠져들었을 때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를 고쳐주시는 사역을 했다는 거예요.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이라면, 우리가 주님의 제자라면 우리가 행해야 될 사역도 그 세 가지로 집약될 수가 있을 거예요. 우리는 부지런히 하나님의 말씀을 배워서 깨달은 마음으로 우리 자녀들에게, 우리 구역 식구들에게, 우리 지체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야 합니다. 그래서 그 말씀으로 그 심령도 믿음도 그 인생도 든든히 세워줘야 해요. 지금 내가 너희를 주와 및 그 은혜의 말씀께 부탁하노니 그 말씀이 너희를 능히 든든히 세우사. 그래서 가르치신 사역은 소위 말하는 edification, 세우는 사역, building up, 그 심령과 믿음과 삶을 든든히 세우는 사역입니다. 하나님 말씀만이 사람을 그 신앙과 인격을 든든히 세울 수 있기 때문에. 두 번째, 우리 주님이 하신 사역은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는 사역.
우리 주위에도 아직도 예수 믿지 않는 불신 영혼들이 많이 있어요. 예수를 믿지 않으니까 구원도 받지 못하고 하나님도 모시지 못하고 세상에 소망 없이 절망 가운데 살아가는 불쌍한 인생, 비참한 영혼들에게 우리가 천국 복음을 전파해서 그들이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는 사역. 그리고 우리도 병 걸리고 약해지고 그 삶이 무너져 내리는 사람들에게 가서 이 병을 고쳐주는 치유의 사역을 해야 하겠죠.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이 세상에 몸을 가지고 살아계실 동안에 그 사역을 한 것처럼 이제는 그리스도의 몸으로 이 세상에 남아있는 교회가 해야 될 사역이 바로 그 세 가지 사역이라. 말씀을 가르치고 복음을 전파하고 병을 고쳐주는 사역. Teaching, preaching, healing의 사역. 그러니까 교회는 무엇인가? 교회 안에 있는 지체들, 저와 여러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은 무엇이 되어야 하는가? Teacher, preacher, healer가 돼야 되겠죠. Teacher가 되려면 자신이 먼저 부지런히 배워서 가르칠 소재가, 내용이 있어야 가르칠 수가 있습니다. 주 여호와께서 학자의 혀를 내게 주사 나로 곤핍한 자를 말로 어떻게 위로할 줄을 알게 하시고 아침마다 깨우치시되 나의 귀를 깨우치사 학자같이 알아듣게 하시도다. 학자의 혀, 학자의 귀. 우리는 학자하면 스칼라, 대단한 석학을 생각하기 쉽지만 그 본래의 의미는 학생이라는 뜻입니다. 학생. 주 여호와께서 학생의 혀를 내게 주시고 학생의 귀를 내게 주셔서 먼저 나를 깨우치시고 배우게 하셔서 배운 바 받은 그 말씀 가지고 남을 위해서 섬길 수 있게 해주신다는 거죠. 가르침의 사역. 가르치는 건 좀 하겠는데 이 전도는 못하겠다. 전파하는 사역은 정말 어렵다. 그렇게 생각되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내가 예수 믿은 것 생각하면 그 누군가가 내게 전도했기 때문 아닙니까? 그 전도자가 없었다면 나는 아직도 세상에서 방황하고 헤매고 있을 터인데 누군가를 하나님이 보내셔서 그 전도자를 통해서 내가 천국 복음을 받아들고 내가 예수 믿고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거죠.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고 이 세상 가운데 전도자로 보내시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누군가를 보내셔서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이 이제는 나를 보내셔서 누군가를 구원하기를 원하시는데 그것을 주저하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preacher는 설교자로 한정하지 마시고 그건 전도자라는 겁니다. 우리 누구나가 아, 내가 받은 구원의 복음을 전파해야 될 전도자의 책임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힐러, 치료자죠. 치료자. 주님께서 나를 치료해 주신 그 은혜와 능력을 내가 남에게 전달해야 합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 교회의 사역, 그리고 저와 여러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사역은 바로 교사와 전도자와 치료자의 사역입니다. 특별히 그것을 잘 하도록, 그 세 가지 중에 어느 하나를 잘 하도록 부름받고 능력 얻은 사람들이 있단 말이죠. 은사를 받은 사람들, 그래서 교사의 은사를 받은 사람들, 전도자의 은사를 받은 사람들, 신유의 은사를 받아서 치료자가 된 사람들이 있는데, 그 사람들은 자기가 받은 그 은혜와 은사를 힘입어서 특화된 사역에 집중해야 하겠지만, 그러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그 정도, 그 강도, 그 능력은 떨어질지 몰라도 아, 내가 살아갈 그 사역의 방향이 이거구나. 우리 주님께서 우리 앞에 보여주셨던 대로 나도 그렇게 교사로서, 전도자로서, 치료자로서 내가 해야 될 사역 세 가지, 말씀을 가르치고 복음을 전파하고 그리고 사람들을 치료하는 그 사역을 행해야 되겠구나. 그것을 우리 말씀이 오늘 본 말씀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주님의 사역은 거기에만 그치질 않습니다. 은사를 받아서 훌륭한 교사와 전도자와 치료자가 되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 모두에게 더 중요한 것, 더 절실한 것, 그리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될 수 있는 것 한 가지, 그것이 바로 삼십육 절에 나타나 있습니다. 삼십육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무리를 보시고 민망히 여기시니 이는 저희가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유리함이라.
우리가 teacher, preacher, healer가 못 될지라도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는 한 가지 우리의 직임을 보여주고 있는 단어가 명사로 나타나 있습니다. 뭘까요, 여러분? 물이겠습니까? 민망이겠습니까? 고생이겠습니까? 목자가 나오죠. 목자. Shepherd. 목자. 목자는 pastor를 말합니다. 목사를 생각하지 마시고 목자, shepherd, 양을 치는 목동. 우리 주님은 무엇보다도 주님은 pastor셨습니다. Shepherd이셨습니다. 목자이셨어요. 그래서 목자 잃은 양과 같이 고생하며 유리하며 흩어져 헤매이는 인생들을 민망히 여기셨어요. 민망히 여기셨다는 것은 너무 보고 안타까워하고 측은지심을 갖고 긍휼히 여기고 연민의 정을 품고 그들을 불쌍히 여기셨다는 겁니다. 너무 불쌍히 여기셔서 그들이 괴로움이 주님의 마음으로 들어오게 되는 거예요. 너무 마음이 안타깝고 괴로우신 심정으로 그들을 돌아보신 것입니다. 내 비록 탁월한 교사나 전도자나 치료자가 못 될지라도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는 한 가지 목표, 우리는 목자는 될 수 있습니다. 내가 그런 심정만 갖는다면 나와 관계된 사람들, 내 주위에 있는 이웃들, 그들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품을 수 있다면 우리는 다 사랑의 종은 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나는 그것도 할 힘도 능력도 마음도 없습니다. 그런 분은 안 계시겠죠. 오늘 본 말씀을 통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행해야 될 일을 보여주고 있는데, 내가 다른 모든 것은 못해도 이것 한 가지는 할 수가 있는 것 한 가지, 바로 삼십칠 절 삼십팔 절에 나타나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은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어 주소서 하라 하시니라. 뭘 할 수 있습니까? 한 가지? 기도는 할 수 있어요. 기도는. 내가 그렇게 위대한 일꾼은 못 될지라도 나는 그러한 일꾼들을 보내어 달라고 추수하는 주인 누굽니까? 하나님께 기도할 수는 있어요.
모든 것이 부족하기 짝이 없을지라도 하나님 일꾼들을 보내어 주소서. 그런 기도는 할 수가 있습니다. 또 그런 기도를 하다 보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가 그런 일꾼으로 변화되어 쓰임받게 될지 누가 알겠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오늘 이 본문 말씀은 우리 주님께서 어떻게 이 세상에 계실 때 사역을 하셨는지, 주님이 몸된 교회가 주님을 따르면서 이 세상 속에 행해야 될 다섯 가지 사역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리 교회로서, 주님의 제자로서 우리가 행해야 될 다섯 가지 사역. 첫째로 뭐라고요? 가르치라. 둘째로 전파하라. 셋째로 치료하라, 고치라. 넷째로 목자가 되라. 사랑의 종이 되라. 긍휼을 베풀며 살라. 다섯 번째로 무엇입니까? 기도하라. 기도하라. 과연 그 중에서 내가 무엇을 할 수 있는지, 내가 어디에 특화되어 집중할 수 있는지, 다른 것은 몰라도 이것 하나는 할 수 있는 그것 한 가지 발견하셔서 그 일에 헌신하심으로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일꾼이 되시기를 바라고, 또는 그러한 일꾼들을 이 시대에 많이 보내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하나님.